한인타운 올림픽 선상의 류현진 빌보드. 이 빌보드를 본 한인 야구팬들은 시즌 개막 후 류현진 선수가 공을 던지는 경기 첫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빌보드가 있는데 같은 한인으로서 굉장히 자랑스럽고 또 저 빌보드를 보고 있으니까 또 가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예, 시간만 생기면 가고 싶습니다.
한인 업소들 또한 다저스의 류현진 선수 포스터와 사진, 그리고 배너 등을 설치하고 대대적인 업소 홍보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한인타운에 위치한 한 스포츠바. 이 업소의 한쪽 벽은 류현진 선수가 공을 던지는 사진으로 덮여 있습니다. 한쪽 유리창에는 다저스 소속이었던 박찬호 선수의 포스터도 눈에 들어옵니다. 유명한 선수들의 사진으로 실내와 실외가 장식된 이 업소에는 류현진 사진도 포함돼 있습니다.
류현진 선수의 사진이 실려 있으면 좀 더 반응도 좋고 여러 사람이 찾을 때 아, 저런 선수가 한국 선수고 또 우리 업소에 붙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 친근감을 느낄 수 있게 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해서 그 브로마이드를 사용하게 됐습니다.
타운의 일부 업소들은 벌써부터 류현진의 포스터 또는 배너 등을 설치하고 이벤트를 구상하며 준비가 한창입니다. 관광회사에도 류현진 선수의 경기를 앞두고 전화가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LA 관광을 하려는 한인들은 LA를 구경하는 동시에 류현진 선수가 공을 던지는 게임을 보기 위해 관광사 전화 문의가 늘었기 때문입니다. 관광회사들도 류현진 선수가 투수로 나오는 경기와 묶어 관광 패키지 제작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류현진 등판 날짜나 이런 게 맞는 날짜가 되면은 그 다저스 구장 가가지고 저희가 손님들 모시고 다저스 구장 가서 경기 관람을 하고 또 끝나면 저희가 이제 다시 호텔로 모시는 그렇게 일정을 진행을 할 거고요. 그것만 보러 오시는 건 아니고 나머지 서부 일정을 하시면서 거기에다 플러스로 또.
박찬호 선수에 이어 다저스의 두 번째 한인 선수인 류현진 선수가 다저스 홍보대사 역할을 하면서 일부 비즈니스들은 대목을 잡기 위해 분주한 모습이었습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